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 문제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 에이비씨, 요 위에 점을 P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 에이피의 길이를 A라고 하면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 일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비큐를 만약에 B라고 해봅시다. 자, B라고 하면은 이 길이는 얼마 될까요? 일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그리고 자, 에이피를 A라고 두고 비큐를 B라 뒀기 때문에 씨알은 요 씨알의 길이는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알에이는 얼마 될까요? 이 길이가 일이니까 이거는 A 플러스 B가 될 것입니다. 자, A 플러스 B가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피큐와 피알의 길이가 서로 같대요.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랬을 때 코사인 제이 법칙을 좀 아셔야 되겠어요. 이 각은 얼마 됩니까? 바로 육십 도다. 그러면 A, 에이피알에서 코사인 제이 법칙을 써보면 피알의 제곱은 뭐 될까요? 바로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A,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코사인 육십 도잖아요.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하고 이분의 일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 A제곱, A제곱, 여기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A제곱이 하나 남죠. 그 다음에 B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비인데 마이너스 에이비, 그래서 플러스 뭐 될까요? 에이비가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어, 피큐 길이 같다 그랬으니까 피큐의 제곱은 뭐 될까요? 바로 이것도 육십 도가 되죠. 그 다음에 코사인 제이 법칙 피큐의 제곱은 B제곱 플러스 뭐 됩니까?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바로 B 곱하기 일 마이너스 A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약분하면은 요거 뭐 됩니까? B제곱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있는데, 자, 플러스 뭐 됩니까? 일.
그 다음에 여기서 하면 마이너스 B 되네요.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요거 하면 뭐죠? 마이너스 플러스 에이비가 되네요. 근데 이것이 서로 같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날아가고 플러스 에이비, 에이비 넘기면 자, 이에이 플러스 B는 뭐 될까요? 위에가 영이니까 영이 되죠. A가 뭡니까? A가 바로 에이피네요. 그래서 이에이피 플러스 B가 뭐 됩니까? 바로 비큐 되네요. 자, 비큐는 얼마 됩니까? 바로 얼마 됩니까? 이거 넘기면 여기 제로니까 일이 되네요. 그럼 일. 그러면 이를 곱해서 사에이피 플러스 이비큐는 얼마 됩니까? 바로 이죠. 근데 삼에이피, 이비큐가 이래요. 그래서 이거는 기역은 틀렸죠. 자, 니은을 보면 큐알은 루트 삼 에이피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B는 뭐라, 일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해 봅시다. 여기에 B는 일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하면은 실제로 이거는 뭐 됩니까? 바로 이에이가 되죠. B에 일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하면 씨알은 뭐 됩니까? 바로 A가 되네요. 근데 이거 육십 도래요. 어? 육십 도. 이렇게 끄면 자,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대 일 때 이거 몇 각? 직각이 되겠다. 얼마? 루트 삼 에이가 되겠네요. 왜? 코사인 육십 도가 직각삼각형 이분의 일이니까. 그죠? 그래서 바로 큐알은 바로 루트 삼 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비큐, 피비큐의 외접의 넓이가 삼각형 씨알큐의 넓이의 두 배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어, 씨알큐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원이라고 해봅시다. 요것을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투로 해봅시다. 닮은 비는 어떻게 될까? 자, 알원 대 알투라 해봅시다. 그 넓이가 어떻게 된대요, 지금? 바로 넓이의 비가 알원과 이거 넓이가 일 대 얼마? 이래요. 그죠? 넓은 비가 일 대 이면 알원과 알투의 닮은 비는 제곱이니까 이 루트를 씌우면 되겠네요. 루트 이다. 그래서 알원과 알투의 일 대 닮은 비가 얼마? 일 대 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투는 뭐 됩니까? 알투는 루트 이의 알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요 내용도 좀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인의 법칙을 좀 아셔야 되겠어요. 사인 법칙. 자, 사인 얼마? 육십 도분의 여기에서 요 길이가 뭐죠? 알큐.
알큐는 뭐죠? 이 알원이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밑에 이 커다란 외접원의 외접원은 사인 육십 도분의 그 다음 뭐 됩니까? 바로 피큐. 자, 피큐. 자, 피큐는 뭐죠? 이 알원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원, 알원은 요건 알투죠, 참. 알투는 루트 이 알원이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이 루트 이에 뭐 된다? 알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알원을 여기 대입하면 보세요. 사인 육십 도분의 얼마? 알큐. 자, 알원을 대입해 봅시다. 자, 알원이 이건 나눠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 루트 이에 사인 육십 도분의 뭐죠? 바로 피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 육십, 사인 육십을 없애고 요 알원에 대해서 풀었기 때문에 이쪽도 이가 넘어오네요. 이게 바로 알원이라는 거죠. 알원. 위에서 알원 풀고 밑에서 알원을 풀어서 이꼴로 온 거죠. 그래서 이가 날아가고 이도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어떤 식이 나오느냐? 바로 피큐는 얼마? 피큐는 루트 이 알큐다. 이렇게 제곱해 버립시다. 피큐의 제곱은 뭐 됩니까? 이 알큐다 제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자, 피큐의 제곱은 피알의 제곱과 같죠. 그죠? 그래서 피알의 제곱을 계산하면 A 전부 고칩시다. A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죠? 에이피가 A잖아요. 그래서 A제곱. B는 뭐 됩니까? 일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그죠? 플러스 A 일 마이너스 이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하면은 요거는 뭐 나오느냐 하면은 바로 삼 에이의 제곱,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얼마? 플러스 일이다. 알큐의 제곱은 루트 삼, 육 에이의 제곱 돼버리네요. 왜? 알큐는 루트 삼 에이니까. 그래서 이걸 다 계산하면, 자, 넘기면 삼 에이의 제곱 플러스 얼마 됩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제로다 라는 이 차 방정식 나오네요. 이 차 방정식 A 구하는 것은 이 에이 육이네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니까 플러스 십이 되네요. 근데 A는 음이 될 수 없죠. 그래서 뭐 됩니까? 루트 이십일 마이너스 삼, 육이다. 그래서 A가 맞네요. 이게. 그래서 니은과 디귿은 맞는 이야기다. 그래서 답이 니은과 디귿. 자, 여기서 이 코사인의 제이법칙 A의 제곱은 두 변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요 각, 그 다음에 사인의 법칙일 때 이 외접원의 반지름입니다. R이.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 비는 M제곱 대 N제곱이다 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